이번 순서부터는 경기대학교 북한학과 강명도 교수님이 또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자, 마식령 스키장 공동훈련에 참가한 남북 선수단들이요. 가장 먼저 외친 말 뭐였을까요? 우리는 하나다 였습니다. 마식령 스키장에 익숙한 북한 선수들이 앞장서고 우리 측 선수들이 뒤따르면서 화기애애한 훈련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훈련에 지친 선수들을 맞이한 것 바로 마식령 호텔 직원들의 극진한 대접이었습니다. 우리 측 선수들 이 마식령 호텔의 진귀한 풍경에도 깜짝 놀랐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 선수들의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되게 물어봤는데 이제 북측 선수들이랑 나이가 똑같은 걸 들었을 때 좀 깜짝 놀랐습니다. 되게 친구고 스키 시작한 시기도 되게 비슷해가지고 되게 여러모로 깜짝 놀라고 재밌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북측 사람들이 먼저 가고 제가 저희가 따라갔는데 되게 생각보다 저, 잘 타는 것 같고 되게.
네, 이 마식령 스키장 내부에 위치한 마식령 호텔, 여기 도착하자마자 선수들이 카드를 하나씩 받았다는데 그 카드, 특별한 카드라면서요? 무슨 카드입니까?
네, 출입용 카드는 아니고요. 이게 일종의 체크카드처럼 이 시설 안에서 있는 여러 가지 음식점이나 혹은 선물 가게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서 쓸 수 있는 카드입니다.
자유이용권이군요.
아니, 그렇지만 돈은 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먼저 그 선불식 카드로 여기에다가 일정 금액을 넣어두고 그 정도 안에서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무전 취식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한 시스템인데 우리가 보통 찜질방 가면 손에 팔찌 같은 거 끼지 않습니까?
아하. 네네.
거기서 구운 달걀 같은 거 사 먹고 그리고 나서 결제를 하는데 비슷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네. 이 카드를 가지고 편하게 사용한 다음에 마지막에 그 총액을 결제하는 그런 시스템이군요. 이 마식령 카드를 손에 든 손님들의 발길이요, 끊이지 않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다름 아닌 마식령 호텔의 기념품 가게인데요. 이곳에는 주로 북한에서 생산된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깜짝 놀랄 만한 상표의 물건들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유럽을 위해서 아디다스 상품, 수입 상품들도 들어있고 여기서부터는 다 우리나라 상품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외국 상품들 들어 조금 진열한 거고 대체적으로 다 우리나라 상품들입니다. 외국인들도 이런 데 별로 관심 없고 우리 가방들이랑 우리 화장품 이런 데 관심이 없단 말입니다.
마식령 스키장, 그러면 북한의 이 체육 관광 명승지 뭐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데 글쎄요, 해외 명품 브랜드, 글쎄 고가의 브랜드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대북 제재 상황에서는 좀 들어가기 어려운 물건들인데,
아, 특히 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미국 제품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지금 핵전쟁을 하는 상대국, 상대국의 물건을 지금 어떻게 보면 전시해서 이제 팔아놓고 있는 건데, 근데 저는 이제 한 가지 좀 특이하게 느껴졌던 게 이 화장품 상점이 아니어서 이 정도만 진열했다.
네. 아하.
실제는 훨씬 더 많다.
네.
이런 얘기를 상점 그 점원이 했다고 하는데 굳이 그건 안 해도 되는 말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랄까 이제 상, 그 품질 좋은 상품이 많다는 걸 좀 과시하려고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글쎄요, 보여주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좋은 물건들을 다 전시해 놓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 정답은 옆에 계신 강명도 교수님이 아주 정확하게 해주실 것 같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그리고 궁금한 것, 이 나이키 브랜드가 북한 호텔에서 팔고 있다. 이거 어떻게 설명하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나이키 뭐, 뭐 트레이닝뿐만 아니고 여기에 진열된 모든 제품들은 극소수에 불과하고 평양에 있는 외화 백화점이라든 평양 백화점이나 대성 백화점, 낙원 백화점, 정식 외화 상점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가면 정말 굉장합니다.
네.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아, 그래요?
이거는 일부만 갖다 놓은 건데 이 상품들은 예.
그럼 저 직원 말이 맞네요. 그 기장 차장.
아, 맞습니다. 이거 일부 상품들은 근데 저 나이키가 미국에서 직접 가져오는 게 아니고 나이키 본사가 상해에 있는 건 뭐 다 아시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지금 나이키, 아디다스를 다 만들고 있기 때문에 중국과 북, 북한의 국경이 삼천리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네. 네.
이걸 다 아무리 감시한다고 해도 밀수하는 것까지 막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상품들이 밀수해서 들어온 상품들이 대체로 외화백화점이라든가 외화상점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거기 들어와서는 국가가 밀수한 거기 때문에 개인이 밀수한 게 아니고 국가가 밀수한 거기 때문에 버젓이 팔고, 팔게 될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아니, 밀수를 했더라도 어떻게 대놓고 팔까요? 라고 했더니 국가가 밀수를 했기 때문에 <laughs> 단속을 할 이유가 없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이제 궁금증이 좀 풀리네요. 그리고요, 우리 측, 우리 측 취재진이요, 상점에서 판매하는 인삼에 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랬더니 마식령 호텔 직원이요, 조용히 제안을 건네왔습니다. 바로 할인입니다.
가장 비싼 게 보니까 인삼이네요.
예, 인삼은 뭐 세계적으로 다 유명한 거니까 왜 비싸다.
그 인삼이 예, 그러니까 만 육천팔백 원이라고 적혀 있으면 아까 말씀 설명해 주신 대로 환율로 따지자면 달러로 어, 십, 에, 백육십팔 달러 정도.
예. 네, 외국인들 안에서 우리는 백육십팔 달러에 판매해드립니다. 네. 사람들이 더 인정 요구하시면 또 잘 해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강명도 교수님, 어, 우리 같은 민족끼리니까 선생님이면 좀 할인해드릴 수 있습니다.
예.
아, 굉장히 기분은 좋은데 그래도 명색이 백화점인데 말하면은 깎아주고 아니면은 안 깎아주고 그러나요?
아니, 그러니까 외국인에 한해서는 북한에서도 이게 할인이라는 말을 잘 안 씁니다.
네.
북한에서는.
아, 그래요?
예, 할인 말이 없고 뭐 세일이라는 말이 없는데 그 가격을 낮춰준다.
그럼 뭐라고 합니까?
근데 그 판매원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못해요.
아, 네.
그러니까 뭐 고가 제품이라든가 할 때 이거 좀 깎아달라.
네.
북한은 북한 말로는 깎아달라.
네.
좀 싸게 해달라. 이런 말을 쓰는데 그렇게 되면 그 점원이 판매원이 지배인이라든가 사장한테 가가지고 이 고가 물품인데 이 외국인이 좀 가격을 낮춰달라는데 어떻게 할 거야 하면 야 그거 좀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다운해서 그러니까 깎아서 팔아라.
네. 네.
그래야만이 파는 거지 거기는 뭐 세일한다 몇 프로 낮춰준다는 문구가 전혀 붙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이 마식령 호텔 그 카드 있잖아요.
네.
이 카드는 자기가 한 번 발행을 하면 자기가 가지고 갔다가 또 그 마식령 스키장에 와서 또 충전해서 쓸 수 있는 체크카드나 똑같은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마식령 호텔에서 발행한 카드는 다른 데 가서 외화 상점에 가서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딱 마식령 호텔에서만 쓰지만 항상 보관하고 있다가 외화를 충전하면 또 쓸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렇군요. 아, 재밌네요. 이유종 기자.
예.
그런데 저렇게 질문도 하고 했던 우리 취재진들 정작 일 달러도 못 쓰고 왔다는데 왜 그렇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일단 거기 현재 그 북한에 가서 돈을 쓰지 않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좀 주지를 시켰습니다.
왜, 왜죠?
왜냐하면 북한을 제재하고 있고 미국의 상황도 좀 녹록지 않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돈을 많이 쓰게 되면 오히려 북한을 돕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어서 이런 것을 생각해서 우리 선수들이 가서 돈을 거의 쓰지 않고 왔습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지금 마식령 스키장 안에 있는 마식령 호텔에 대해서 이곳저곳 하나씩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일 박 이 일 동안 공동훈련을 마친 우리 방북단, 여기서요 또 이용할 수 있는 곳이 이 마식령 호텔 일 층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카페에 있는 메뉴판이 눈길을 끌었는데 보겠습니다. 장식 단설기, 스폰지 케이크네요. 그리고 호두크림 마리빵, 호두크림 롤케이크, 네, 닭알 크림 과자. 저도 이거 뭔가 했는데 마카롱이라는 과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게요. 장식 단설기나 호두크림 마리빵은 이렇게 영어를 읽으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닭알 크림 과자는 egg cream cookie라고 돼 있어가지고 저 영어를 봐서도 저게 마카롱인지 이게 가늠하기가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마카롱이란 과자는 사실 이 우리들도 그렇게 흔한 과자는 아닌데 북한에서도 굉장히 낯선 그런 간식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차라리 닭알 크림 과자가 듣긴 좋네요. 저는 마카롱 했을 때 이게 어떤 과자인지 실제 몰랐어요. 대번 보고도 야, 마카롱이 무슨 과자지 하고 아까 커피숍 그 점원한테 물어본 적도 있는데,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원래 계란빵이라고 있었습니다.
네. 네네.
계란빵이라고 있었는데 계란이라는 이야기는 한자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닭알이라는 게 이제 고유한 우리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닭알 크림 과자라는 건 거기 슈크림 같은 크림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 닭알 크림 과자라고 아마 이름을 붙인 것 같은데 북한 말로 표현하자니까 저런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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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이거 세 개만 저희가 표시했는데 자세히 읽어보면 재밌는 게 많습니다. 커피 소마리 과자. 이건 뭔가요?
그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있을 때는 커피 소마리 과자라는 그 자체가 없었는데 이
아, 그래요? 근데 여기 영어로는 커피 젤리 롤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안에 뭐 말랑말랑 젤리가 들어있는 빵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요것도요. 통나무 장식 케이크. 이것도 뭔지 모르십니까?
저도 통나무 장, 장식 케이크라는 건 우리 말하면 뭐 결혼할 때나 생일할 때 하는 그 케이크 있지 않습니까?
아,
그거를 이제 케이크라고 하는데 북한에서는 원래 똘뚜라고 했거든요.
똘뚜요?
결혼식 똘뚜. 예, 똘뚜라는 말이 어디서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북한에서는 그 전부터 똘뚜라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케이크 대신요.
케이크를. 그러니까 똘뚜라고 했거든요.
똘뚜.
근데 그게 똘뚜가 카스테라를 만든 고급 똘뚜가 있고 똘뚜라는 그 북한 사전에도 나옵니다.
네. 네.
이 똘뚜가.
똘뜨. 네.
예, 똘뚜.
네.
근데 그게, 그게 제일 고급이고, 그다음에 그 설탕을 입혀서 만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설기, 설기떡이다 놓은, 저, 설기떡을 가지고 만든 똘뚜가 있거든요.
네. 아, 떡으로 만든 케이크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 똘뚜도 여러 가지. 예, 떡으로 만든 케이크도 있습니다.
네. 어, 그것도 굉장히 특이하죠. 우리도 떡 케이크 좀 유행하기도 했었는데, 근데 이거 하나 궁금하네요. 이 마카롱 하나에 칠십 원인데 칠십 원이면은 어느 정도 가격인 거예요? 비싼 건가요?
그러니까 저거, 저 칠십 원하고 북한 일반 주민들이 쓰는 칠십 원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네.
저게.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저게 칠십 원은 일 달러를 외국인이 그 우리한테 바꿔서 쓸 때 이용하는 돈이 백오 원이기 때문에 일 달러가 백오 원이거든요.
네.
약간 백 원 정도로 보고 그러면 칠십 원이라고 저기서 쓰는 돈은 영 점 칠 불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아하.
그러나 저 돈을 가지고 저 칠십 원을 가지고 북한 장마당에서 가서 살려면 빵 하나도 못 삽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혼돈되면 큰일 납니다, 저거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요, 마식령 객실, 마식령 호텔 객실 가는 길에 정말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이거 보고 깜짝 놀랐다 그래요. 인형 뽑기가 있었어요. 인형 뽑기. 북한 마식령 호텔에는 인형 뽑기가 있다. 이유종 기자, 이거 뭐, 뭐, 뭐 뽑을 수 있는 겁니까?
뭐 우리가 흔히 뽑을 수 있듯이 여러 가지 물건들을 뽑을 수가 있는데 한 번 뽑을 때 오십 원입니다. 북한 돈으로 오십 원이고 좀 비싼 거는 백 원 정도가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그 공식 법정 환율로 따지면 한 일 달러 정도만 가지면 저것을 할 수가 있겠고, 뭐 장마당 그 거래 가격으로 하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저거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북한에서 저 인형 뽑기가 많이 등장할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네.
중국에서 아마 들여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사실 뭐 북한에 다녀온 사람, 최근에 다녀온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고려호텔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양각도 호텔 여기서 저 또 뽑기를 받다는 분은 제가 보지 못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왜 마식령 스키장에다 이 뽑기를 갖다 놨을까?
네.
한국 사람들이 뽑기를 좋아한다는 게 언론, 우리 방송에서도 많이 했잖아요. 이 뽑기를 상당히 좋아해가지고 가는 곳마다 뽑기, 뽑기 토리범이 더 많이 뉴스에 보더냐.
아. 그래서 일부러 갖다 놓았을 가능성이 있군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 한국 분들이 많이 온다고 하니까 좀 즐겁게도 해주고 뭐 돈벌이보다도 즐겁게도 해주고 하려고 하는데 가격이 우리 가격하고 똑같아요.
아하. 네. 그렇죠.
우리 한국에서 하는 가격.
네.
제가 우리는 아이 자녀가 있기 때문에 저걸 많이 하거든요. 아이들을 데리고 가가지고.
네네네.
그런데 천 원입니다.
네.
비싼, 비싼 거죠. 고급 인형을 뽑는 건 천 원.
네.
그러니까 조그만 그 가격이 낮은 인형을 뽑는 건 오백 원이거든요.
알겠습니다.
한국 돈으로.
네네.
그러니까 영 점 오 불이고 오십 원이고 그 일부 백 원이면 우리 가격하고 비슷하게 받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거 저희가 마식령 호텔 얘기하다가 시간이 너무 지체됐는데요. 계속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박 이 일 동안의 공동훈련 마친 우리 방북단, 이 북한 선수들과 함께 어제 귀국을 했습니다. 이 남한의 첫 발걸음을 내린 북한 선수단, 잔뜩 긴장한 얼굴이었는데요.
그중에서 유독 돋보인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북한의 김연아 선수라고 불리는 렴대옥 피겨스케이팅 선수입니다. 추워요? 여기가 더 추워요? 이유중 기자, 그러니까 어제 취재진의 질문에 입을 꼭 다문 채로 있었던 선수단들 차에 올라타고 움직인 뒤에 이 서울 야경을 보면서 굉장히 놀라고 입을 열기 시작했다고요?
예. 네, 그 야경이 이제 우리나라 야경인데 서울은 아니고 그 양양공항에서 강릉으로 가는 그 구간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사실 야경이라고 볼 만한 거리가 없었는데도 저렇게 느낀 것을 보면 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됐는데요.
네.
그 구간이 양양공항이 이 해안가에 있습니다. 거기서 강릉 시내로 그 칠 번 도로나 아니면 고속도로를 타고 오는데 그 구간에서 시내가 약간 약간씩 보였을 겁니다. 선수촌으로 들어가는 그 구간까지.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자기네들끼리 정말 화려하다, 너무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네. 그 양양공항 인근의 이 멋진 야경을 보고 웃음을 지었던 북한 선수들, 그 가운데 가장 큰 웃음을 지은 게 바로 렴대옥 선수였습니다.
동작이 잘 안 된다고 하여 신경을 내고 짜증을 낸다면 서로의 화합이 잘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실수를 할까 봐 겁이 나고 자신심을 잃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주식동지 나에게 할 수 있다는 자신심을 주고 용기를 줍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 기쁨만을 드리고 원수님께 우리들의 모범 출연을 단 한 번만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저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자, 피겨스케이팅의 이 무용과 몸짓을 몸춤이라고 표현을 한 게 굉장히 눈에 띄네요. 그런데 이 두 사람 페어 종목에 출전했는데 정말 실력으로 이번에 출전권을 따낸 그런 선수들이잖아요.
사실 이 빙상 경기에서는 혜성과 같은 팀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김주식, 렴대옥 이 두 선수가 나이 차이가 좀 나고요. 그리고 신장 차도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이 년 전에 등장해서 처음부터 삿포로 아시안 경기대회에서 동메달을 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에 열린 국제빙상경기연맹, 여기서 열린 세계선수권대회에서 무려 십오 위를 하게 됩니다.
네.
출전한 팀이 스물여덟 개였으니까요. 여기에선 굉장히 잘한 그런 성적표를 내던, 냈었는데 불행하게도 이제 성적표 티켓으로 올림픽에 들어오지는 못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들이 보여줬던 경기력은 전 세계가 집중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요즘 북한 선수단의 이 선수들 생일이 유독 많은 것 같습니다. 어제는 이 아이스하키 팀의 선수 케이크로 생일 파티 해줬다라는 훈훈한 소식이 있었는데 렴대옥 선수가 오늘 또 생일이에요. 이월 이일 생일 맞죠?
네, 구십구 년 이월 이일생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에서 강릉 아이스링크 경기장에서 처음으로 대한민국 경기장에서 훈련을 했습니다.
네.
한 삼십오 분 정도 했는데 자신의 첫, 자신의 생일, 생일을 맞이해서 좋은 경기장에서 잘 몸을 풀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생일 잔치도 뒤로 한 채 이 경기 준비를 하는 렴대옥 선수. 그런데 이렇게 렴대옥 선수 정도 되면은 북한에서는 몇 살부터 어떤 훈련을 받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열아홉 살 아니겠습니까?
네네.
열아홉 살이면 우리 나, 우리 나이는 아마 스무 살일 겁니다. 그럼 고등학교를 갓 졸업하는 지 이 년밖에 안 됐잖아요.
네네.
열여덟 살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 년밖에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카메라에서도 뭐 씩씩하고 활달하게 하는 것은 이제 아마 해외 훈련도 많이 나가고 해외, 그 해외에서 경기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북한에서는 각 도마다 체육단이 있고요.
네.
그러니까 군마다 체육구락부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체육구락부에서 그 선수들을 뽑, 잘 그 눈에 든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은 도 체육단으로 올라오고, 도 체육단에서 잘하는 사람들은 중앙체육단으로 올라옵니다.
네. 아하. 네.
중앙체육단이라는 건 중앙기관이 가지고 있는 체육단을 말하는데, 뭐 사이오 체육단이라든지 뭐 보천보 체육단이라든지 아니면 기관차 체육단이라든지 이런 송중앙급이 가지고 있는 체육단이 있는데, 여기 오는 것이 그들은 상당히 큰 꿈이죠.
네. 아.
그리고 평양시 체육단도 있는데 이런 체육단에 소속돼 가지고 전문 봉급을 받으면서 소속돼 있습니다.
네. 아.
우리 말하면 프로 선수나 같이 소속돼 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평양시 체육단 같은 데 올라오는 게 이 사람들은 꿈이거든요.
네.
그나마도 평양시 체육단이라든가 중앙기관 체육단에 오게 되면 평양에 있는 그 평양 그 아이스, 아이스 링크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딱 유독 평양에 하나 있거든.
네네.
아이스 링크가 딱 하나가 있는데 빙상 경기장이라고 거기서 훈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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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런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중앙체육단 또는 평양체육단, 북한에 있는 선수들의 예, 꿈일 텐데 거기까지 올라간 선수들 대우도 굉장히 좋겠네요, 그러면.
도체육단, 각 도체육단, 예. 그러니까 도, 각 도에 있는 체육단은 좀 평양시나 중앙기관 체육단보다 못하지만 그래도 그, 그, 그들에게 제공하는 것은 뭐 고기라든가 빵이라든가 기름이나 쌀 이런 것은 충분하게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또 평양이나 중앙기관 체육단은 그보다 더 많이 지원하기 때문에 이 체육 선수들의 꿈은 평양으로 올라오는 것이 꿈입니다.
네.
그러니까 중앙기관 체육단, 그 중앙기관 체육단이나 평양시 체육단, 도체육단에서 국가대표를 또 선발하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자, 일단은 뭐 이렇게 북한에서 아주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는 렴대옥 선수, 이 캐나다의 전지훈련까지 북한에서 보냈었다면서요?
네, 성적이 너무 좋자 북한에서 돈을 많이 들여서 캐나다 코치를 붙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캐나다에 있는 몬트리올에서 지난 여름에 훈련을 받습니다. 근데 여기에 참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일단 영어를 못하고요. 운전면허가 없어서 이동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렴한 방 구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굉장히 열심히 그 훈련을 받았고 하나 이런 것도 느끼게 됩니다. 렴대옥 선수, 캐나다 사람들이 왜 놀고 저렇게 노숙자 같은 것들도 있는가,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아하.
또 하나는 캐나다 사람들은 그 직업이 아니라 즐기기 위해서 스케이트를 탄다, 이런 것을 느끼면서 커다란 문화 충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게 북한에서 선수단이 뭐 삼십오 명이 왔습니다만 이 그 가운데 메달권에 있는 유일한 그 선수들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서도 이 캐나다의 전지훈련까지 보내면서 이 메달에 대한 어떤 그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렴대옥, 김주식 두 선수 이번 경기에서 아주 좋은 성적 내기를 뉴스탑텐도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소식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소식, 오늘 저희가 이 위로 꼽은 내용인데요. 확인해 보시죠.